대칭 이동 시켰다고 했으니까 얘가 A, B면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거니까 이게 똑같이 이동을 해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 A, 마이너스 B, 여기는 이제 1, 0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뭘 구할 수 있냐면
거리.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게 되면은 근데 뭘 쓸 수가 있게 되냐면
어.
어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 놓으면 보조선을 긋고 여기 점을 알죠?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게 되면은 원방까지 구해가지고 요 점의 좌표와 요 점의 좌표를 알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점의 좌표도
따로 구해야죠.
알게 되는 거죠. 요 점의 좌표도 알게 되면은 그러면은 세 점이 나왔으니까
이 좌표 알면은 뭐 다 아는 거잖아요.
아니, 이 좌표는 안 준 거고 지금. 그쵸?
그러니까 알면은 구하면.
근데 이것도 그냥 한 방에 혹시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그 어제 했던 것처럼 얘가 빵도로 간다고 치면은, 그쵸?
그럼
빵도로 간다고 치면은 더 올라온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그림을 한번 그려서 생각을 해볼까요? 그림을 그려서 바로 유추해 봅시다. 이게 더 좋겠네요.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P가 사실상 거의 붙어 있다고 하면은, 거의 붙어 있다고 하면
평행이 되죠.
사실상 그렇게 보는 건데, 어쨌든 구별을 짓기 위해서 좀 더 그림은 있게 그릴게요. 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와의 교점이 되는 거니까 걔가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되고, 그리고 원이 사실상 그려지는데 그러면은 똑같다고 봐도 무방 하겠네요.
그쵸. 한 거죠.
그쵸? 그럼 똑같다고 봐도 무방하면은 결국에는 이놈은 어디랑 넓이가 똑같게 되는 거냐면 결국엔 그냥 이거예요.
그쵸? 이거랑 그냥 넓이가 똑같. 이렇게 하면 끝나네. 그쵸? <laughs> 좋아요. 그 다음에
거기서 빼야 되잖아요, 또.
아니, 안 빼도 돼요.
P P M N.
그냥 여기로 그냥 같이 간 거죠. 그러니까 이거죠. 엄밀하게 말하면 이거랑 똑같아요. N이 그냥 A로 붙어버리는 거고 Q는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M은 어디로 가는 거냐면 사실상 P랑 똑같은 거니까. 맞죠? 그래서 <sighs> 아, 생각해봐요 빨리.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 구하고 이거 구하는 거잖아요.
이건 아직 안 한 거예요.
아, 여기만?
여기 그게 그냥 이거랑 똑같다고요. 그냥 생각해보면 동영상처럼 움직인다고 보면은 얘는 결국 사실상 얘랑 똑같아지는 거죠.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결국 M이 P에 가까이 붙을 거니까. 그리고 Q는 어디에 붙을 거냐면 결국 교점이 그냥 여기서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N도 어디로 갈 거냐면 걔가 결국에는 작아지면서 A로 슝 들어가는 그런 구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말하는 게 이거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이제 세타면은 여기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걔가 2분의 세타가 되는 거죠. 2분의 세타인데 근데 여기 이제 그 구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게 그냥 삼각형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 여기 반지름이 1이었으니까 그럼 2가 되면은 여기가 2죠.
음.
그러면은 90이니까 2 사인 세타 2분의 세타 곱하기 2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되는 거니까 얘가 거기다 다시 2분의 1 해야 되니까 2가 되는 건데 사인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인데 이게 결국에는 그 사인 2세타랑 사인 세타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얘가 사인 세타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t 세타도 걔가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그 살펴보면은 문제가 끝나는 거겠죠. 다시 여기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제 되게 좁아졌으니까 좁아지게 되면은 사실상 걔가 여기로 이렇게 붙는 거랑 똑같죠?
응.
N이 왜냐면 이게 바짝 내려가면 여기서 그림으로 해볼까요? 여기서 바짝 내려오고 N도 어디로 갈 거냐면 이거의 평행인 거니까 걔가 요 놈으로 요쪽으로 이렇게 이동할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완전 가까이 붙어버리면 사실상 뭐 요런 느낌이겠죠. 지금 요런 느낌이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그 세타가 줄어들게 되면은 Q가 어디로 갈 거냐면 걔는 필요 없고 N이 어디로 가는지 그 녀석이 지금 중요한 건데 N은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여기에 점점 어쨌든 가까워지는 거겠죠. 그래서 걔가 생기는 게 여기서 요렇게 요런 삼각형이 되는 거죠 지금.
그렇죠. 요런 삼각형이 가까이 붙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삼각형 넓이가 여기서 지금 보면은 얘가 여기가 지금 1이기 때문에 요 놈이 지금 코사인 세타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 높이가 뭐가 되냐면 이거 좋네. 그래서 1 마이너스 뭐예요? 코사인 세타가 높이가 되는 거고, 곱하기 여기 지금 얘를 뭐라고 봤냐면 1에다가 사인 세타라고 여기 길이가 이 길이가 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걔가 사인 세타인데 걔가 2 사인 세타예요.
사인 세타.
왜냐면 두 개 있으니까 밑에랑.
네.
근데 어차피 2분의 1 때릴 거니까 걔가 사인 세타랑 똑같아지는 거죠.
사인 세타.
그렇죠? 그러면은 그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걔랑 뭐랑 똑같은 거죠? 하면 되죠. 그 뭘로 바꿀 거냐면
그 2분의
맞아요.
2분의 1 마이너스
헷갈리니까 그걸로 할게요. 1 여기다가 1 플러스 C 하고 여기다 뭐 하면 돼요? 1 플러스 C라고 하면 됐죠.
1 플러스 C.
그러면 얘가 1 마이너스 C 제곱이라서 그러면 얘가 S 제곱이죠.
이게 S. 네, S.
그럼 S 3승으로 바뀌어요. 여기가 S 3승 사인 세제곱 세타인데, 근데 내가 이거 사인 세타는 0의 근처에서 뭐라고 해도 되냐면 그냥 세타라고 해도 상관이 없다 그랬죠. 그쵸? 그러면 얘가 여기 위에가 세타 3승이고 밑에가 뭐예요? 세타 3승인데 아직 안 끝났어요. 왜냐면 이거 1 플러스 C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다 어차피 뭐 넣을 거예요? 빵을 넣을 거죠.
빵.
그럼 걔가 뭐가 되는 거냐면 2분의 1이 되는 거죠.
1.
왜냐면 여기가 빵이니까 얘가 1이 돼서 얘가 1이 되는 거니까 그럼 2분의 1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걔가 다시 여기 밑에 있던 게 위로 타고 올라가니까 답은 2가 돼요.
네.